다람쥐.
쥐구멍.
쥐포 지원이.
쥐포.
말씀드린 순간 저기 보세요.
폭포.
우와, 운동장에. 자, 이제 여기서부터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?
아니야, 포. 그냥 포. 포기 아니야, 포.
막 시끄럽게 떠들까요?
아니.
그러면 될까요? 놀이기구 함부로 하면 된다고 안 됐어요? 아, 놀이기구로 한다. 운동기구 하면 돼요, 안 돼요? 안 되죠? 약속하죠?
포?
가자. 아, 여기 너무 좋다. 자, 가봅시다.
저기다.
자, 아빠 손잡고 가자. 지금.
아니에요, 아빠. 손 안 잡아주세요.
아야, 아빠 얼굴 찔렀어.
용감하니까요.
손 잡아야 되는 사람 여기 있는데. 빨리 오세요. 빨리 와요.
또 공 안 가져왔어?
조용. 예원아, 한 번만 더 떠들면 바로 갈 거야. 조용히 해주세요. 아, 여기 벚꽃 한번 보려고 몇 번을 왔냐 지금. 아, 너무 이쁘네요. 3주째 오고 있습니다. 3주째.
다람쥐.
쥐포.
포. 지원아. 아빠, 우리 더 멀게 가자고요. 지원아, 포 해봐, 포.
박지원, 조용히 조용히 해주세요.
누나도 해보자.
와, 상도문 마을 운동장입니다. 축구공을 안 가져왔다. 예원이한테 혼났어. 아.